안녕하십니까, 밀인입니다. 앞의 세 강의 36강, 37강, 38강에서는 티벳 불교 수행에서 의생신, 즉 환신을 성취하는 수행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의생신을 성취한 수행의 궁극에 이르면은 무지개 몸을 성취하게 되는데, 이 무지개 몸은 영어로는 rainbow body라고 하고 한자로는 홍채신이라고 합니다. 이 홍자는 무지개 홍자, 채자는 빛깔, 빛깔 할 때 채자, 신자는 몸신자, 그래서 무지개 빛깔의 몸이란 뜻입니다. 이 무지개 몸이 의생신, 환신을 성취한 궁극에 이르게 되면은 이 무지개 몸을 얻게 되는데, 대만 타이완의 TV방송 동삼재경신문에 보도된 내용이 있어서 실제 사례가 보도된 무지개 몸을 성취한 위대한 수행자 세 분의 실제 사례가 보도된 것이 있어서 여기에 소개하고자 합니다. 위대한 수행을 성취한 큰 스님들, 큰 위대한 수행자들께서는 무지개 몸, 이걸 홍화현상이라고도 하는데 이걸 성취한 것을 보여줍니다. 이 무지개 몸을 성취한 수행자는 열반에 드실 때 신비한 향기가 방 안에 가득 차고, 이 무지개 몸도 두 가지의 경우가 있는데, 가장 뛰어난 경우는 여기 대만 TV 방송에서는 가장 뛰어난 경우를 보살의 경지를 성취한 분들 이렇게 말하고, 이거보다는 조금 못한 경지를 아라한의 경지를 성취한 분들께서는 이렇게 구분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첫 번째 가장 뛰어난 무지개 몸을 성취한 분들은 몸이 빛으로 변해서 사라지면서 몸의 손톱, 머리카락 등을 남기거나 또는 아무것도 남기지 않고 빛으로 변해 사라지는 경우, 그 다음 무지개 몸의 경지를 성취하신 분들은 두 번째, 몸이 점점 줄어들어 수축하여 40에서 50cm, 심지어는 20cm 정도 크기까지, 지금까지 관측된 것으로는 가장 작은 크기가 20cm 정도라고 합니다. 이 정도의 크기로 몸 전체가 축소되는데 이런 과정이 일주일 정도의 기간에 천천히 일어납니다. 이렇게 줄어든 육신은 망치 같은 것으로 두드리면은, 물론 이런 위대한 수행자의 그 돌아가신 몸을 이렇게 망치로 두드린다든지 이런 불경스러운 일을 하면 안 되지만은, 이런 뛰어난 수행자분들의 제자들이 일반인들한테, 불자들한테 신심을 불어넣기 위해서 이런 망치로 두드린다든지 이렇게 하긴 하면은 금속성의 맑은 소리가 나며 엄청나게 단단하다고 합니다. 이것을 금강불개지신이라고도 합니다. 이 실제로 무지개 몸을 성취한 세 분의 큰 스님을 소개하고 있는데, 첫 번째 큰 스님은 아스 아종 린포체로 3살 때 금강무, 티벳 불교의 의식 때 추는 춤인데 이걸 추었는데 3살 때 이런 금강무를 췄는데 춤을 추실 때 신발바닥에서 법륜 형상이 나타났고, 이 아스 아종 린포체는 무지개 몸 홍화현상이 실제로 존재한다는 것을 불자들한테 그리고 제자들한테 증명해 보이고 싶어서 열반을 하시기 전에 6개월 전에 제자들과 여러 대중들을 모아놓고 빛으로 변해 사라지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한 의사가 빛으로 변해 사라지는 모습을 사진을 찍었고 그 사진 아랫부분에 이 아스 아종 린포체께서 직접 서명을 했습니다. 그리고 6개월 뒤에 무지개 몸으로 빛으로 변해서 열반에 들어 사라지셨습니다. 이것이 제가 대만 TV 방송에 나온 내용을 캡처한 것인데, 여기에 이렇게 사진에 보이다시피 이 사람 형상의 빛이 있는데, 이것이 6개월 전에 열반하시기 아스 아종 린포체가 열반하시기 6개월 전에 이렇게 빛으로 변하는 모습, 첫 번째 단계는 이렇게 사람의 형상의 윤곽이 있고, 두 번째 단계로 이렇게 진행됐을 때는 사람 형태의 윤곽은 다 사라지고 둥그런 원만 이렇게 남은 상태에서 허공중으로 사라졌습니다.
아스 아종 린포체 다음에 두 번째 큰 스님은 아초 법왕인데, 이 아초 법왕은 열반에 드실 때 몸의 크기가 점점 줄어드는 이적을 보였습니다. 이 TV 보도에서, 대만 TV 보도에서 해설자가 이 사진을 보여주는데, 아초 법왕께서 머리에 쓰신 모자, 이 오불관이라 하는데 5개 꽃잎 형상의 5 부처님을 그린 모자인데, 이 오불관 아래의 머리부터 몸 전체가 축소되어 몸 전체가 거의 모자 크기로 줄어든 사진을 보여줍니다. 열반에 드시기 전에 모자를 쓰신 모습, 이 오불관 모자를 쓴 모습과 열반에 드셔서 몸이 축소된 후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이분은 2017년 7월 23일에 열반에 드셨습니다. 이때 많은 사람들이 이분이 열반에 드시는 것을, 열반에 드실 때 일주일간 몸이 점점 축소되는 모습을 지켜보았습니다. 이것이 대만 TV에 방영된 것을 제가 캡처한 것인데, 이렇게 몸이 축소되어 작아지었습니다. 여기 사진 자세히는 안 나오는데 이렇게 이 오불관이 있고 이렇게 머리는 이렇게 작아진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세 번째 큰 스님은 소난랑제 린포체인데, 이분은 중국 공산당 정부의 개국공신인 장국화 장군이 목격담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사진에 나오는 이분은 장국화 중장인데, 이 장국화 중장 장군은 1950년도에 티베트에 파견되어서 그곳의 군구를 관리했으며 당서기를 역임했습니다. 이 장국화 장군은 평소에 친하게 지내던 소난랑제 린포체에게 친하게 지내던 소난랑제 린포체께서 어느 날 장국화 장군에게 전화를 걸어서 장국화 장군한테 내가 어느 날 멀리 떠나니 와달라는 말을 듣고 소난랑제 린포체를 만나러 장장군이 갑니다. 이때 장장군이 큰 스님께서 멀리 떠난다는 말을 티베트의 큰 스님들은 종종 불법을 전파하러 다른 지방이나 지역으로 가시는 경우가 있는 것을 알고 다른 지방으로 포교를 하시러 가시는 것을 알았지만 이 소난랑제 린포체가 계신 절에 도착해보니 매우 조용하였고 50명의 제자들이 원을 그리며 큰 스님을 중앙에 두고 둘러싸고 있었습니다. 그러다가 큰 스님께서 가부좌하고 앉아 계시다가 공중에 몸이 떠올라 공중부양을 하신 후에 큰 소리가 나면서 큰 스님 몸이 완전히 빛으로 변해 사라지신 것을 목격하고 기록해 둔 것이 있습니다.
이렇게 위대한 인도와 티베트의 위대한 수행자들은 무지개 몸 두 가지 경우가 있는데, 빛으로 변해서 사라지든가 아니면 몸이 수축하는 경우, 이렇게 점점점 일주일간의 정도 기간에 몸이 점점점 수축해서 40에서 50cm나 심지어는 20cm 정도로 몸이 수축하는 이런 것이 무지개 몸인데, 석가모니 부처님께서는 돌아가신 것이 이런 모습을 보이지 않고 쭌다라는 대장장이의 아들, 이 공양을 석가모니 부처님과 석가모니 부처님을 함께 같이 수행하시던 여러 비구 스님들을 이 쭌다가 대장장이 아들이 공양을 부처님과 부처님 제자들을 음식을 마련해서 이 공양을 청하게 됩니다. 그래서 석가모니 부처님께서 그리고 석가모니 부처님을 따르던 여러 제자들과 함께 쭌다의 집을 방문하게 되는데, 많은 음식을 이렇게 차려져 있었는데 그 중에 한 음식을 보고서 석가모니 부처님께서 쭌다에게 이 음식은 부처님 자신에게만 공양을 올리고 다른 제자들이나 다른 사람들은 이 음식을 절대 먹어서는 안 된다. 공양하지 말라라고 이렇게 당부를 합니다. 그리고 석가모니 부처님께서 이 한 가지 음식을 드시고 나서 쭌다에게 구덩이를 깊이 파서 땅의 구덩이를 깊이 파서 이 음식을, 남은 음식을 다 묻으라고 이렇게 당부를 합니다. 근데 사실은 이 음식이 석가모니 부처님께서는 쭌다는 고의로 그런 것은 아니지만 이 음식이 식중독으로 오염이 되어 있어 상한 음식이 있거나 했기 때문에 식중독 균이 있었다든지 독성이 있어서 먹으면 생명을 위태롭게 하는 음식인 것을 석가모니 부처님께서 아셨습니다. 아시고 이 음식을 혼자서 드시고 돌아가셨는데, 왜 그렇게 하셨냐면은 사실은 이 석가모니 부처님을 따라다니는 그때 여러 명의 제자들이 이 쭌다의 공양을 먹고 죽을 업이었습니다. 이런 업을 가지고 있는 것을 부처님께서는 아시고 자신이 그 업을 대신 받아서 돌아가신 것입니다. 그러면 누가 묻기를, 그러면 그 쭌다의 공양을 땅에 파묻어버리고 부처님께서도 안 드시고 모든 제자들도 다른 제자들도 다 드시지 않게 하면 되지 않겠냐라고 묻겠지만은, 이 업이란 것은 한번 정해진 업은 과보가 익은 것은 과보가 익은 업은 반드시 받게 돼 있기 때문에 그때 쭌다의 공양은 피하더라 하더라도 부처님을 따라다니는 그때 여러분의 제자들은 반드시 다른 업으로 이런 과보를 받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피할 수 없기 때문에 부처님께서는 스스로 대신 드셔서 육체가 아주 불편한 이 독성이 든 음식을 드시고 육체의 고통을 느끼시면서 열반에 드신 것입니다. 그리고 부처님 이후에 인도와 티베트의 위대한 수행자들은 무지개 몸을 성취하셔서 돌아가실 때 빛으로 변해 사라지시거나 아니면 몸이 점점 축소되는 이런 이적을 많이 보였었는데, 이런 이적이 없는 분들은 대개 업에 의해서, 예를 들어서 마하 목건련 신통제일이라는 마하 목건련 같은 목건련 존자 같은 분은 신통제일이었지만은 전생에 부모를 죽인 업 때문에 도적대들한테 구타를 당하고 이렇게 해서 목숨을 잃게 됩니다. 이것은 피할 수 없는 업이었기 때문에 이렇게 돌아가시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위대한 수행자들은 이렇게 이런 업으로 인한 이런 특수한 경우를 제외하고는 거의 대부분이 무지개 몸이나 아니면 좌탈, 앉아서 돌아가시거나 아니면 서서 돌아가시거나 하는 이런 이적을 많이 보이셨습니다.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성불하십시오.